여섯째는 적당한 체중입니다. 비만은 담배를 피우는 것만큼 신체 건강에 나쁜 영향을 끼쳤습니다. 비만은 당뇨와 관절염, 심혈관 질환의 징검다리였습니다. 반대로 정상 체중을 지킨 사람은 병을 늦추고 나이가 들어서도 여전히 활발하게 활동할 수 있었습니다. 다이어트는 미용이 아니라 삶의 가동 시간을 늘리는 기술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꿀을 찾았거든 먹을 만큼만 먹어라. 너무 많이 먹으면 토할 것이다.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과식은 해를 끼칩니다. 위장이 칠십, 팔십 퍼센트 찼을 때 수저를 놓아야 합니다.